네.
아, 잔은 이쁩니다.
어, 소맥! 소맥 좋다.
소맥 가자, 그래. 소, 소맥 가자.
소맥 가자. 소맥 어떠세요?
아, 우리 스파이님 감사합니다.
그러면 벌어야 되는 거잖아.
아, 형님들.
야. 어, 맛있지 않아요?
달달하네요.
성춘이 형은 결혼을 계획, 그니까, 아, 진짜로요?
포기했어.
혼자 사신단 말인데요?
음.
저, 저랑 똑같네요.
어? 진짜요?
저도요.
아, 안 돼.
아, 그러니까 나는 만나자는 사람들이야 많지. 이게 다르지. 나는 결혼을 안 하는 독신.
아, 진짜 독신주의자여서.
음.
나 다른
왜냐면은,
근데, 근데 그게 더 편할 것 같기도 해.
의미로 나도 독신주의자.
솔직히 말하면.
음.
나는, 저는 진짜 돈 많이 벌어서 그냥 이렇게 지인들이랑 여행하면서, 택용이 형이랑 이렇게 여행하면서 소맥 한 잔 먹으면서 난 그렇게 살고 싶어, 진짜.
음. 근데 그 지인들은 다 결혼했을 텐데 <laughs> 나중 보면.
난, 저는 그런, 저는 배려해주는 여자 만나려고요. 나갈 수 있게.
근데 그것들이 힘들어. 그런 여자 찾기가 힘들어.
여행을 누가 보내줘?
<laughs>
어?
여행을 누가 보내줘? 아, 그런가?
보내주지.
그럼 그런 여자는 천사지.
근데 그걸 얘 이런 사람들이 특히 많어. 그러니까 이해해 준다고 해놓고
결혼해보셨어요?
내 주변에 이혼한 사람들이 좀 많아.
아,
<laughs> 이게 사고 치고 결혼한 친구들.
근데, 근데, 아이, 그, 맞아.
사고를 치면 안 돼, 일단.
결혼 빨리 하면 안 돼. 애기 빨리 낳으면 안 돼요. 그런 사람들 다 빨리 이혼해.
그러니까 특히나 헤어졌는데 어쩔 수 없이 결혼을 하는 경우도 많단 말이야.
예.
헤어졌는데 전화가 와. 왜 오겠어?
아, 그렇게 하면 안 돼.
뭐 좋은 거지.
한잔 하자.
어? 결혼도 하고 책임도 지고. 근데 문제는
왜 저만 양이 적죠?
아, 진짜.
네.
그러니까 문제는 다시 헤어지더라고.
진짜 무한이다, 무한. 오늘 무한이다.
그게 문제야. <clears throat> 웬만하면 혼자 있지. 사람을 안 만나지.
저는 여자 만나는 거 별로 안 좋아해요. 여자끼리 먹는, 여자 이렇게 부르는 거 진짜 안 좋아해요.
아하, 여기 여자 있으면?
사장님 소맥 두 병 더 주세요.
<laughs> 정말로 이뻤어?
어, 이 포스인데, 아, 장난이고, 전 진짜로. 왜냐면 여자 오면은 포커스가 여자한테 맞춰준단 말이야.
아, 맞아, 맞아.
그럼 우리끼리 얘기, 진솔한 이야기 못해.
맞아.
아, 그러니까 그럼 둘이 만나야지.
맞아, 맞아.
어, 그렇잖아.
아, 전 세 명이서 먹는 게 딱 좋더라고.
왜?
뭐.
남자 셋이.
아, 나 꺼지라고? <laughs> 그만 먹으라고?
<laughs> 아니, 아니야. 아니야. 아니, 그게 아니야.
아니야.
아니, 뭐야, 진짜 왔어. 아니, 아니, 장난인데. 아니,
아니, 야!
<laughs> 뭐야, 소주 뭐야?
아, 먹고 죽어, 그냥.
아, 안 되니까!
아, 성춘이 형 좀 드세요.
아니.
난 여기서 다섯 잔을 터진다. 소주 한 병 원샷 때릴 거야.
야.
다섯 짜리?
어.
이건 뭐, 칼만 안 그렇지, 강도야! <laughs> 다섯 짜리들이 뭐야!
아니, 아니, 별풍선 안 바란다면서요.
아니.
아니, 그냥 분위기상 그런다는 거지.
아, 우리 집까지 대리기사가 못
어휴.
형, 형, 어디, 어디 사시는 거예요?
가. 저기 일산, 일산, 그, 일산에 사는데 대리, 우리 집까지 대리기사가 못 가.
어?
아, 진짜요?
왜요?
왜요?
왜냐면 거기 가면은 대리기사가 한 사십 분 걸어 나와야 돼.
못 나와요?
그래서 미안해서 이게 이거 부르면 진짜 나쁜 새끼지.
아니, 뭐 강원도야, 뭐야.
대리기사님도 돈 드려야 돼요?
어.
택시까지?
근데 딱 집에 도착해놓고 안녕하세요.
아, 뽀치 더 드려야 돼?
이거 진짜 이거 나쁜 놈 아니야. 그렇다고 더블로 드릴 수도 없고.
아.
아니, 근데 형, 이건 진짜 거짓, 거짓말 아니야. 진짜요?
진짜야.
그러니까 일산에서도 막 백, 백제 이런 데 말씀하시는 거죠?
나 산, 산, 우리 집 앞에 보면은
백제?
거기까지는 아니고 외곽순환도로
백제 있어.
아.
밑인데.
백제? 견훤?
뭐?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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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죄송합니다.
백제 견훤은 뭐?
형, 백제, 백제 견훤밖에 모르죠?
아, 백제. 후백제. 야, 이씨.
예?
역사 지식 뜰래?
백제.
형, 뜰래요?
삼국, 삼국시대였잖아.
야, 형. 형은 역사전을 그날밖에 안 봐. 뭐, 뭐, 뭐.
그러니까 백제랑
참, 고려, 신라.
사 세기 때, 사, 아예.
그래?
고구, 고, 고려, 신라.
고려 신라요?
야, 진짜 내 방 시청자들 알아, 진짜. 야.
고려요?
고려?
고구려 말고 고려요?
맥, 여기 맥주 좀 주세요.
고려? 말해봐, 뭐. 진짜. 난, 난 역사 부심 있거든?
아이,
어, 삼국시대
난 진짜 역사 좋아해.
그만 좀
아시죠?
아,
삼국시대.
해.
알지.
삼국시대에서 각, 각 나라마다 전성기가 있었어요.
감사합니다.
전성기? 리즈 시절?
예, 예, 리즈 시절. 리즈 시절과 그 왕, 나라 한번 분류해보세요.
얘 쫄았어, 지금 얘 쫄았어. 얘 쫄았어.
예, 분류해보세요.
<laughs>
안 드시죠? 그럼 한 잔 드세요.
내가 딱 말해줄게.
예.
백제부터.
백제, 몇 세기 무슨 왕?
세기까지 얘기해야 돼?
아유, 세기 얘기해야죠.
아니야.
예.
백제는,
예.
나 알아, 나 알아.
아,
나 알아.
조선, 조선, 아, 잠깐만!
왕은 의자왕이겠지.
조선 누가 만들었어?
뭐라고?
이방원이 만들었죠.
아, 조용히 해봐. 조선 누가 만들었어?
이방원.
진짜 이 형은 성지고 중에서도,
웃겨, 웃기려고 한 거야.
뭐야?
뭔데, 뭔데, 말해봐, 누군데?
말해봐, 말해봐.
아, 불쾌해가지고 못하겠어요, 저. 진짜.
말해봐!
진짜.
진짜 이 형은,
근데 넌 알아, 진짜? 진짜 알아? 염보성 모를 것 같은데?
진짜 불쾌해가지고 못하겠어, 진짜로.
말해봐.
유동근. 아, 농담이야. 이성계. 아, 형, 저, 아, 전, 전 진짜 형 역사 좋아해요.
반응 한번 보자. 유동근 반응 보자.
내 방 시청자들은 알아.
개웃기네. <laughs> 이게 웃겨?
야, 야, 이거 진짜 전 여기랑 얘기 섞고 싶지 않아.
이게 먹히는구나.
진짜 여러분들 아시잖아요. 저 진짜 여러분들 역사 좋아하는 거 알잖아요.
너 뭐?
나 진짜 역사저널 그날밖에 안 봐. 근데 요즘에 내가 보는 방송이 하나 있어.
아, 너 왜?
형 방송. 존나 웃겨.
무슨 소리야.
아, 진짜 그건 인정.
유도밖에 안 해, 나는.
아니, 아니, 그 너무 웃겨. 형, 이형 방송 안 보세요?
누구?
이 형 방송 진짜 웃겨요.
봤지.
진짜 웃겨요. 내가 웬만하면 인정 안 하거든요?
아니 근데 어 이거 웃기긴 웃기더라.
와, 이 형 방송 진짜 웃기더라.
아니
뭔 소리야, 유도밖에 안 해.
인정해. 근데 힘든 척 좀 그만하면 안 돼? <laughs> 아, 진짜. 뭐, 이번에 뭐, 빚졌어요? 사치 쓴 거 있어?
아, 진짜.
그거 알죠?
재밌자고 하는 거지.
아, 재밌자고 하는 건데. 그건 인정. 아, 솔직히 택용이 방송 진짜 재밌어.
아, 진짜 재밌자고 하는 거지.
내가, 나는 먹방이랑 이 형 방송밖에 안 봐, 요즘.
난 근데 진짜,
나 먹방을 좋아해서.
먹방은 왜 보는 거야 근데?
그냥, 그냥 대리만족.
아, 먹방은, 아, 먹방은 재미없어.
난, 난 먹방 진짜 좋아해.
아니, 난 먹방도 이해 안 가고 난 역캠도 보는 게 이해가 안 가.
아, 그건 역하면 진짜 이해 안 되고.
왜 봐?
아니, 역캠은 볼만해, 보면.
아,
왜?
어? 이거
왜?
아, 나, 저는 근데
약간
진짜 왜?
핸드폰으로 보는 거 없어요. 근데 딱 보면, 딱 그냥 남자들이 좋아할 만하구나, 이런 게 느껴져요.
그러니까 뭐 어떤 면에서?
뭐 어떤 거?
그냥 뭐, 애교나 뭐 그런 거.
나는 진짜 이런 말 십구 금 어렸으니까 하는 말인데 역캠 볼 바에 그냥 야동 본다 마인드야.
야동 봐?
야동 볼 바인,
어?
아?
뭐야 이거? 야, 이거 뭐야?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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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안 되겠다.
아니, 아니, 야동, 야동 보면 어때?
왜?
야동 보면.
아, 야동 잘 안 좋아하는데요. 아, 그럴 바에 그냥. 아, 물론 채팅하는 거 제일 거야.
그러니까, 아, 대리만족 그것도. 어, 똑같은 대리만족이네.
야동, 야동 왜 봐?
어?
언젠간, 언젠간 나도.
언젠가. 서, someday!
야동, 근데 야동 왜 보, 근데, 근데 남자는 다 봐.
언젠가.
내가 볼 때.
언젠가.
남자들은.
그렇지.
남, 보세요?
안 보지.
아!
아유, 난 이미 어릴 때 다 떼서. 어릴 때 다 봤다고.
그거를 뭘로 푸세요?
아니,
잠깐만.
약간, 아, 웃잖아. 뭘 풀어?
아, 아, 장난이야, 장난.
아, 뭘 풀어?
아, 장난이야.
아니, 동정 아니었어?
저 혼전 순결이죠. 저, 저 다음 주에 교회 갈 건데.
아니, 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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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아니, 뭘 어떻게 푸는 거야?
어, 아, 스트레스.
아, 개웃기네.
왜 이렇게 좋아해?
어떻게, 뭐 스트레스를.
어, 왜?
아, 왜 이렇게 좋아해?
아니, 아니, 성춘 형이 야동 본다고 생각해봐. 지금 집에서.
진짜 극혐.
먹자.
아,
드시죠, 형님들. 예.
성,
난 내가 이걸 왜 먹어야 돼? 나 여자랑만 먹는다고.
아니, 형, 여자 좀 그만 좋아하세요.
아니, 전 여친이랑 닮았다면서요. 전 여친이랑 생각하고 드세요, 형님.
전 여친이 누구 닮았어?
아니, 자기 전 여친이랑 나랑 비슷하잖아.
<laughs>
머리만 길면 전 여친인데.
아, 이건 진짜 아니다, 형.
예.
아, 진짜 그래.
왜?
아, 형도 원래 되게 여자, 그냥 오는 여자 안 막는 스타일?
나, 어, 나, 이, 그러니까 이상형을 말했잖아. 나 어렸을 때 이상형이 키 작고 긴 생머리에 마른 여자를 좋아했었어.
어, 이상형, 이상형 들어보자.
아.
근데, 지금은.
근데 이제 세월이 가면서 약간 잡식으로.
세월이 이렇게 지나니까 의미가 없, 잡식, 뭘, 뭘, 아니, 무슨 개명이야.
저, 아니, 근데 저도 그랬어요, 옛날에.
아니,
진짜.
아니, 아니 약간
난 키 작고 가슴 크고 그런 여자가 좋았어, 진짜로.
뭘,
아, 키 작은 여자 여자로 안 보잖아.
그게, 아니, 왜 크면, 왜 좋은 거야, 크면?
에? 키가요?
아니, 뭐 가슴 큰 여자가 좋다며. 왜 좋아?
저는, 아, 아,
만지기 좋잖아요. 어, 아, 잠깐만.
아,
아,
나는, 나는
아, 원래 이래?
아, 아,
뭐,
아니, 아니, 뭘 만, 만,
저, 아, 죄송합니다.
근데 잘, 잘, 전 잘 몰라갖고.
아, 죄송.
한테 모아서 주면 떡볶이 먹고 막 다 하잖아. 이게 모여서 하잖아.
어, 욕바살 형님이 성춘이 형 오랜만에 봅니다란데요?
아, 어?
엄, 엄청 큰 손.
아, 감사합니다.
진짜.
형 방송하시면 먹여 살릴 분. 제이의 아버지.
어, 진짜.
아, 아, 이거 패드립인가?
틀면, 아니, 틀면,
난, 아, 나는 욕바살 형을 진짜 제이의 아버지로 밀거든?
틀면 오천 개 쏴.
진짜 우리 아버지인데?
박산정.
아빠!
<laughs> 니네 친아버지는?
다산이 아빠.
뭔 소리야.
아빠, 아빠, 아빠랑.
우리 아빠야.
아니, 나 아빠네.
아!
아,
형 아빠 있잖아! 난 아버지랑 같이.
근데 저분 연세가 좀 많으셔? 욕박, 욕, 욕밭산 형?
아, 형, 형보다 어리세요.
아, 그럼 난 뭐라고 해야 돼? 나도 그래도 아빠인가?
예.
돈, 주- 돈 주면 아빠죠.
아빠!
예.
돈, 주, 돈 주면
아, 돈,
<laughs> 돈
아빠지.
돈 좀 줘.
주면 아빠죠. 예.
용돈 좀 주어. <laughs> 연보 미쳤대.
돈 주면 아빠래?
돈 주면 아빠지.
돈 주면 아빠야.
어.
인정, 인정.
아빠! 아야, 돈 준 다음에 김택용 아빠.
아, 제, 아, 제가 그래서 성춘이 형한테 진짜 대리비 드릴게요, 진짜로.
나 어렸을 때 용돈을 못 받아봐서 제대로. 쭈 스타일이야.
아, 근데 나, 아, 나 오늘 효우님이 많이 먹지 말라고 했는데 안 먹어야겠다.
왜?
우리 효우님이 먹지 말라 했어.
뭐야.
다 먹어놓고 뭘 또, 씨.
하하, 뭐야, 얘는.
뭐야.
아.
효님 근데 어떤 누님이시여?
요새 보성이 방 먹여 살리는 그 여성분 있어.
어, 엄마네?
네, 어, 어, 엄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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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엄마.
엄마, 엄마, 엄마. 엄마.
엄마 있고.
어, 큰엄마.
그러지 마.
이모?
그러지 마. 보성이 요즘에 저 먹여 살리시는 분 있어요. 진짜 세우령 몇 명 있어요.
아, 오늘. 근데 뭐, 이 차 가서 또 할 거니까. 일단 여기서 뭐,
그러니까 이렇게 오늘
예. 아, 오늘 한우가 너무 맛있었어요.
어, 진짜.
한우가 한잔 막잔 하자.
네이버에 한우 일일사.
한우 일이사.
네, 한우 일일사.
야.
한우 일이사.
네이버에 한우 일일사 검색하시면 됩니다, 여러분들.
네.
이거 먹고 싶다. 우리가 먹고 싶었는, 우리가 먹었던 거 먹고 싶다.
<laughs> 먹고 싶.
그러신 분들은 네이버에 한우 일일사.
네, 한우 일일사.
예.
한우 일이사.
예.
음.
지금 바로 전화 주세요.
<clears throat>
<laughs> 불좀 자, 그럼 여기서 마무리.
아.
네.
여러분, 일 차 안녕.
안녕히 계세요.
와, 근데 성춘이 형이 나오셔야 돼, 내가 봤을 때.
안녕. 아빠 고마웠어요.
아, 감사합니다. 아, 화장실.
어, 나